최은순의 유명한 어록이 있다. 돈 싫어하는 판사 보셨습니까?
음.
<laughs> 예, 정대택의 중학교 친구였지만 큰 돈을 주겠다는 최은순에게 속아서 정대택을 배신하고 허위 증언을 했던 고 백윤복 법무사가 죽기 전 검찰에 제출한 범죄 자수서에 나와 있는 말이다. 이렇게 해서 쭉 나와 있는데, 그러니까 이, 이 카르텔을 끊어내야 대한민국이 이재명 정부가 요것만 하면 엄청나게 성공한 정부다. 근데 그게 너무 힘들어요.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끊임없이 로비를 하고 있을 거니까.
아, 그럴 수 있죠.
그렇죠? 예.
근데 저는 그게 이제 개혁의 하나의 그 뭐랄까 포인트를 짚자면 결국 사법과 검찰과 언론 그 지목한 개혁 대상들의 정치 권력과의 유착이에요.
음.
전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봅니다.
네. 맞습니다.
그러니까 정치 권력과 이걸 어떻게 유착되어 있는 걸 끊어내느냐.
예. 음흠.
지금은 뭐 통일교 신천지까지 나오니까 이제 더 복잡해지는 건데 그 유착고리를 끊어내면 뭐 정말 대한민국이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.
음. 네. 관련해서 주말 사이에 서희 타워가 완전히 봉쇄돼 있었어요.
음. 그렇다고요.
그 봉쇄하고 뭐 했냐. 이제 이거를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, 포인트는 반클리프 아펠 목걸이를 누가 준 거냐. 김건희 씨가 말한 그 지인이 서희건설 관계자인 거냐. 이제 요걸 포인트를 좀 삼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
여러 가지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하나는 서희건설 맏사위.
음.
그죠?
박성근 검사.
그렇습니다. 여기하고도 연관성을 특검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왜냐면 이게 너무 고가, 육천이백만 원인가 하는 그런 목걸이란 말이에요. 반 클리프 아펠이.
네.
그러니까 한국에 몇 점이 안 들어왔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잠실의 호텔에 누군가 사갔는데 사간 시점은 윤석열이 당선된 이후입니다.
네. 예. 음.
준 시점은 삼 개월이 지난 유월로 추정이 되는 거예요.
네.
서희건설의 창업주의 맏사위가 누구냐? 박성근 검사인데 이 사람이 국무총리실 산하의 그 어떤 대단히 고위직으로 영전을 합니다.
음. 비서실장.
어, 비서실장으로. 그때도 그런 언론의 의혹 제기가 있었던 거예요. 아니, 총리실의 비서실장이면 한덕수 사람이 가야 되는데 검찰 출신이 웬 말이냐.
음.
이거 완전 바지 총리구나.
맞아요. 네.
누가 보냈을까? 왜 보냈을까?
맞아요.
어, 목걸이를 지금 서희건설이 준 걸로 유력하게 추정이 되는 거예요.
예.
왜냐면 누가 가짜를 가져갔겠습니까? 이천십일 년 오월에 이천십 년에 홍콩에서 그 가품을 샀다라고 했는데 진품 정품이 나온 게 이천십오 년 십일월이에요.
음. 네. 음음. 예.
어떻게 정품보다 가품이 먼저 디자인이 나올 수가 있습니까?
시간 여행자. 김건희는 시간 여행자다.
어, 시간여행자 아주 최종 설계자다 막 이러는데 그 목걸이는 진품으로 봐야 돼요.
예. 음.
왜냐하면 그 당시에 나토에 갈 때 옷도 맞춰보는 거 아니에요? 목걸이랑 액세서리랑 구두랑 맞춰보고 그 메시지도 다 이제 정리를 해야 되니까 그때 야, 이 목걸이는 법률, 법률 검토가 필요하다.
그러니까. 맞습니다. 음.
가품이면 거-, 법률 검토가 왜 필요합니까? 그냥 망신당하고 마는 거예요.
예.
진품일 때 법률 검토가 필요한 거죠. 어, 이거 재산 신고에도 누락됐고 이거 누구로부터 받았어? 빌렸어? 아니면 받은 거야?
음.
뇌물이야? 청탁금지법 위반이야? 이런 이슈 때문에 안 차고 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굳이 찼다라는 거예요. 뽐내는 걸 좋아하니까요.
음.
내면이 허약하니까 그거로라도 본인을 포장하고 싶어하는 김건희의 심리상 그걸 차는데 이거는 서희건설로 받았다고 유력하게 추정이 되는 상황으로까지 온 거죠.
음.